벵갈루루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여섯 시 반. 어, 예상 시간대로 도착했네요. 어우, 잘 잤다. 어. 여기서 동생 마중 나가려면, 공항 마중 나가려면 공항 가야 되는데 대략 한 세 시간, 아, 두 시간 걸리네요. 생각, 전철 있을 줄 알았는데 전철이 없어요, 아직까지. 두 번 갈아타야 됩니다, 버스. 삼 사 삼? 삼 사 삼? 버스 탔습니다. 구글 지도는 여기서 못 믿어가지고 발품 팔아가지고 탔고, 여기서 호콤스라고 해가지고 그런 데 간 다음에 또 버스 한 하나 타가지고 한 1시간 정도 갈 예정입니다. 여기는 되게 대도시인데 아직까지도 발품 파는 게 맞는 것 같아요.
ಮುಂದಿನ ನಿಲ್ದಾಣ ಲಾಲ್ ಬಾಗ್ Hopcoms.
Thank you.
Next stop is Lal Bagh Hopcoms.
Thank you. 확실히 벵갈루루가 영국인들이 만든 고산지대, 엄, 엄청 고산지대는 아닌데 인도 너무 더워가지고 어느 정도 고산지대 만든 도시라고 하는데 어, 확실히 다른 도시들보다 쌀쌀하긴 하네요. 쌀쌀합니다. 다른 도시들 너무 더웠는데 여기는 괜찮네요. 버스비가 되게 비싸요. 버스비가 이백팔십 루피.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한 사, 오천 원 합니다. 아, 되게 비싸네요, 진짜. 벵갈루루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동생 마중 나러 왔고요. 어, 되게 깔끔하네요. 벵갈루루가 인고, 인도에서 네 번째인가, 뭐 세 번째인가 네 번째로 큰 도시라고 하는데, 인도의 실리콘밸리 깔끔합니다. 원래 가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삼십 분 걸렸어요. 삼십 분. 아, <laughs> 생각보다 되게 가깝습니다.
동생 만나러 가는 길. 안 보이는데? 개새끼야 이게.
고민하는 게 하나 있어.
뭔데?
모자를 내가 이 모자를 갖고 왔거든?
어.
근데 이 모자를 여기 써도 되는지 안 써도 되는지 모르겠어.
무슬림 모자?
어?
무슬림 모자?
윤석열?
문슬림, 무슬림.
어.
아버지, 아버, 엄마 아빠 잘 먹겠습니다 이래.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Thank you.
어우, 뜨거워. 이게 얼마야?
이게, 이게 이백 원.
이백 원?
어.
싸긴 싸구나. 그냥 밀스, 밀크커피 나오는데?
그치, 밀커피야.
밀크커피 그냥?
필터 커피.
밀크커피?
벵갈루루 팰리스에 왔습니다. 벵갈루루 어때?
어?
벵갈루루.
한글로 좋지.
어때?
아, 좋아. 어, 안녕하세요. 이게 그 유명한 경탁티비에 나오는 건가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요즘에 경주그래퍼 계속 올려, 그 해가지고 많이 봐주세요, 영상.
네.
네.
그.
팰리스?
어.
그러니까 좀 그런 약간 그런 것 같아. 거칠애가 너무 요란했다? 속은 너무 좀 너무 비었었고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개인적으로 근데 외부가 너무 멋있어가지고 인도 느낌 확 났어요.
어?
어? 약간 인도 느낌이 약간 옛날에 중세 인도 있지 않습니까?
인도 느낌.
문명에 나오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응. 인도, 인도 건축물 아니긴 한데.
네. 아, 그래요?
어.
뭐?
어, 인도. 인도계 많아. 넷플릭스도 인도계고. 간디공원 어때?
간디공원? 아, 이거 제가 사실 간디라는 인물이 장점도 있지만 그 사람의 단점.
이제 여기는 이제 어 저희가 palace 이제 궁전 구경 마치고요. 그 비디오 그 이제 인도에서는 추운 건데
과도한 애정 행각 금지. 인도 보고 어때요?
私は진짜 리얼이 뭐지?
마크박. 어땠어?
롯데리아에서 아 맥도날드에서 사실 조금 제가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맥도날드.
스트레스가 원래 스트레스 <laughs> 근데 제가 이 방송 보시는 분들께 말씀드리자면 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일수록 많이 먹는 줄 아세요? 너무 근데 이거 아, 아니구나.
왜?
아니 난 뒷번째 심한 줄 알았어.
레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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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렉샤 렉샤 라 라 레 라마 레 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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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샤 렉샤 샤 샤마 레 레 렉샤 렉샤 라마 샤마 레 레 라 레 라 라 라마 레. 피곤해?
발리우드네.
어?
발리우드. 왼쪽은 벵갈루루입니다.
벵갈루루. 야. 인도 일 일차 어땠어?
인도라는 나라는 되게 신기한 나라야. 끝.
어, 언제? 인도 인도 버스.
어? 너 버스? 너 지금 탔는데? 아, 방송 분량 때문에 그런 거야?
응.
안녕하세요.
Fuck you.
잘 지내셨어요?